배가 너무 고파. 라면끼리 먹자고.
내가 직접 담은 거.
사고. 많이. 들어라 이씨. 라면도 뜨겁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소심하게 사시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사. 오, 라면 끓는다.
자, 노숙 캠핑 라면 먹방 2탄 시작했습니다.
안녕, 라면.
<laughs> 이제 오늘도 짐 다 정리하고 아무도 없다. 다 정리하고 다 하고 집에 가기 전에 또 배가 너무 고파 돈이 없어가 전에는 뭐 내보고 돼지국밥 한 그릇 사달라 했는데 오늘은 지가 라면끼리 먹자고.
응. 돈 없다. 아끼라.
오, 오, 라면 봐라.
아끼라.
오, 와.
아따, 아끼라, 아끼라, 아끼라. 자, 이 친구는 버섯 싫어해서 못 먹고, 내가 다 먹더라, 이제.
버섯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라면 먹고 내보고 버섯 아까 싶어서 버섯을 못 먹겠다. <laughs> 이 새끼 이마 이거 엉큼하거든 엉큼해. 11시입니다. 11시 또. 그리고 이거는 깍두기는 직접 담은 거라는
내가 담았다, 내가. 직접 담은 거.
거. 직접 담은 거라는 거. 상표.
레시피는 기억도 안 나.
식은밥이가. 와, 그 유명한 식은밥. <laughs> 어제 한 3일 된 거 아이가? 자, 아점 먹자, 아점. 많이 돼.
내가 담은 거. 나 버섯 좋아.
버섯 먹고 오늘 버섯기가.
응.
날은 좀 덥지만은 진짜 맛있습니다.
응.
내가 이 맛을 아나?
흘린다.
야, 니, 요, 어쩐 일이고? 어, 대래야!
아, 뭐?
와, 대래 왔다, 대래 왔어. 상진아, 봐봐라.
하지 마, 온다.
요, 오늘 와서, 이거 좀 먹고 가라. 아, 대래가 아니다, 상진아. 미안하다. 나는 대래인 줄 알았다.
흘린다. 하지 마라.
아, 대래. 좀 와서 좀 먹고 가라 해라.
아, 먹을 거 없다. 오지 마라.
요, 오나, 오나.
오지 마라. 가라.
요, 어? 가라고?
가라라.
아, 요 와서 좀 먹고 가래. 아,
안 된다, 안 된다.
진짜 너무 힘들어 보인다, 이가.
야, 누가 봐도 네가 제일 힘들다.
내가 제일 힘들어 보이라.
아, 미안하다. 아저씨 미안해요. 송상이 다음에 오라요.
다음에 보자.
아, 미안소.
다음에.
자, 다음에 오소. 오늘은 또 희한하게 옷이 또 커플이다. 이불로 이렇게 입으려 한 것도 아니다. 이상하게 보지 마라.
이거 3일째. 아, 아우 씨야 안주 먹어야 돼. 붙지라. 아우 씨, 아우 야, 아우 씨발아, 안주도 못 먹고 있고. 좋다 야, 잘 먹는데.
와, 라면이 진짜 맛있다네.
아, 맛있어 보인다.
오늘 좀 잘생겨 보인다니.
엉망이던데.
어? <laughs> 늘어라 이 새끼야. <laughs> 자, 라면도 뜨겁고, 야, 철도 뜨겁지.
응.
와, 면치기 잘한다. 면치기 숨도 못한다. 아,
그만큼 산이 좋다는 거지.
지금 형님들은 지금 낮에 이제 일하고 있겠다.
우리 형님들.
아, 그래, 형님들.
아유, 형님 일하고 있지.
이제 우리는 낮에 이제 일 놀고 밤에 일하고, 그냥 계속 놀고.
놀고 있네. 씨,
진짜, 진짜 참 놀고 있네. 씨.
아, 다 철수 다 했네 이제 거의.
정팔아 미안하다. 니는 지금 이제 열일하고 있을 낀데. 돈 많이 벌어가지고 아울렛 한 번 더 가자. <laughs> 엄마한테 약속.
아울렛 안 가면 아 온대.
숟가락도 씨, 와, 안 씻어가지고 지금. <laughs> 와, 이 뭐하는 새끼고. 야, 이 씨발.
빨스름이 하나 빨스름해.
숟가락도 안 씻어가지고 지금 무슨으로 지금 씨야 바쁠 모드가 있노 이 씨.
바쁘 못했지.
와, 내 못 산다 못 살아. 참 씨. 절반만 더 절반.
다 바로 또 보면 되지.
예.
아니 그래 먹나?
이러면은 너무 이거 좀 들어봐. 식은 밥.
못하 쓰지 말고.
먹어라 먹어라.
어?
먹어라 더. 식은 밥.
금방?
식은 방지 이 새끼가 막 형님 얘기하는데 식은 밥이 뭐 식은 밥이지 무슨 식은 밤이고 밤. <laughs>
식은 밥. 라면은 식은 밥이지. 아이가, 라면 식은 밥 아이가.
너에 대한 내 마음 안 식으면 된다.
식은 문드러져 있다 아이가. 식은 밥 아니다.
식은 밥. 식은 밥.
식은 밥.
빨리 먹고 나가야 된다 지금.
임금 든다 임금. 11시 퇴출 우리. 베트남 쌀국수보다 역시 맛있지. <laughs> 똠양꿍보다 맛있지.
상진이가 얼려졌어.
응?
집이 있나?
집이 없다. 집에서 나와 있지.
밥 좀 사주이소. 나는 라면 먹고 나는 못 살겠다.
밥 식은 밥 넣어줄까 아이가.
어찌 생각하노? 밥 좀 사주이소.
괜히 야, 밥 한 그릇 사주고 야, 다 뭐 요거 한번 잘래.
요구사항을 내가 다 들어준다. 내 빼고.
대가 칠한다.
내 빼고 안 된다. 내 빼고. <laughs>
그러면 쓸 게 없는데 니는.
다 못 먹는다. 작다. 그냥 먹.
야, 이거 먹고 커피숍 가자.
커피숍.
짜잔 짜잔. 이거 커피숍에 왔습니다.
커피도 미리 다 준비해놨습니다.
커피숍 왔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시원해.
바람이 안 불면 덥다니까.
아니다,
바람이 불어야 돼. 바람이 안 불면 아, 갑자기 바람이 나오지.
바람 좀 나가면 말래. 고로 바람이라는 거는 뭔가 하나 있어야 된다. 이거 고정적으로 사귀는 사람이 있어야지 바람이지.
사랑합니다.
사는 사람도 없는데 무슨 바람이고 그냥 연애야 너는.
보고 있지?
응?
니 내 남 다 보고 있지? 눈지. <laughs> 사랑합니다.
아무도 없는데 어딨노? 어딨노 어딨노?
있다. 지금 누군가 다 보고 있을 기다.
다 자기랑 상관 절대 안 할 거야 아마.
내 맘 알지?
야.
내 맘 알지? 그녀는 안다. 한 명만 알면 된다. 뭐 있나?
어떻게 한 3명 정도 있는 거 아이가?
야, 조용히 해라, 이 새끼. 미친 거 아이가? <laughs>
어, 두리둥실 얘기하노 왜? 어?
야, 미친 거. 야, 니말 조심해라.
한 서너 명 있는 것 같던데 막. 내가 좀 확실히 요 이름 끝나는 거 아이가?
안다.
확실히 이름 얘기해라.
그,
구, 규, 규.
<laughs> 아니, 내가 이름 안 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상대방이 다친다니까.
아, 완전 반한다. 예.
상대방이 다쳐, 상대방이.
상대방 지금 위험한 일을 하고 있나? <laughs> 어?
<laughs> 이거 열일하다 열일하고 있다.
위험한 일 하나.
아, 어.
노가다나.
<laughs> 노가다고. <laughs> 노가다.
정호 아이가 정호.
정호 사랑해. 와, 결국 또 정호로 또 마무리되네.
그래, 훈훈하네.
내 사랑 정호. 또 많이 불어와. 아울렛 2탄 가자. 아울렛 2탄 가자, 성호야.
야, <laughs> 다이소면 된다, 다이소.
손 떨어지죠. 다 했어, 다 했어, 안 된다. <laughs>
다이소.
이제는 아울렛 5만짜리 가자. 아무쪼록 잘 먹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커피숍 와가지고 좋네.
내다 사시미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우리 송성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정팔이
니 응원하고 나는 사랑하고.
좀 애끼 주이소. 아가 지금 너무 여리다, 여리. 그리고 혹시 남친 필요하시면 꼭 전화 주이소.
누구한테?
010-3840.
야, 그녀 있다 놓고 또 남친 구한다, 뭐.
아니, 내 말고 정호.
아, 정호.
나도 없지만은 일단 우리 그 박정호 씨부터 정팔이부터 일단 소개 한번 해줍시다.
정호 있는가요, 혹시?
010-3840-5983으로 꼭 전화 주세요. 키 160 이상.
몸무게 50kg 이하.
<laughs> 몸무게, 몸이 호리호리.
얼굴은 베이비 페이스에 몸은 육덕지고. <laughs>
딱 찌고. 얼굴은 팔딱 찌고. <laughs> 꼭 연락 주이소. 우리 정호 너무 연락 타가지고.
가란다, 다시.
아, 예, 일할게요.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와, 가라고 지금 왔다, 지금. <laughs> 빨리 가야 된다, 이제. 이제 갈 데 어디 있노, 이제. 큰일 났는데.
저 가면
밥 사주면 또 간다.
갈 데 있다.
갈 때. 니 갈 때 가라, 임마, 니는, 임마.
그거 가자. 갈 때 가자.
니는 갈 때 가라, 임마. <laughs> 갈 때 숲에 간단 말이야.
야, 갈 때 가더라도 지금 가지 마세요.
갈 때 가더라도 니는 빨리 가라, 지금. 자, 아무쪼록 잘 먹고 갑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예.
양가야, 이거.
자, 이제 음식 다 먹고 설거지 중에. 야, 니 지금 하고 설거지를 하고 온나?
어?
무슨
뭐, 봐라, 비교를 해봐라. 자, 아저씨.
설거지 하긴 했네.
깨끗하다, 아이가. 물이 있는데.
미친놈 같다. 이래가지고 다음에 또 서나.
모른다.
뭐 몰라. <laughs> 이제 카메라에 지금 이제 전부 다 찍혀 있는데.
에이, 괜찮다.
참 꼴찌부터 골치 아파. 씨.
난 두 번째 먹으면 된다. 첫 번째 딴 사람 먹고,
아, 첫 번째는 못 살겠다.
난 두 번째 먹으면 된다.
깔끔하긴 깔끔하다. 설거지.
그래.
이거는 설거지, 나는 거지.
야, 이는 설거지하고 있고, 야는 거지.
거지.
양산 거지 새끼들. <laughs> 못 살게 되는데.
초코파이 아이가.
이거 카메라 안 본 사람들 와야 된다. <laughs> 카메라 본 사람 오면 안 된다.
뭐?
다 했지, 설거지?
어.
어.
집에 갑시다.
이거다, 이거는.